요 바로 윗구절을 아래 윗구절 십팔 절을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언제 신나게 춤을 추고 노래를 하냐면 술이 들어갈 때예요. 술이 들어가야 이 이제 부끄러움이나 뇌가 이제 약간 마비 증상이 오면서 용기 있게 이제 이렇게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는 것이죠. 자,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술을 중심으로 노래하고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는데 노래를 부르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찬양을 하게 되어 있어요. 찬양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삶의 특징은 뭐냐면, 우리 유초등 어린이들, 어, 핸드폰들을 들고 있네. 목사님은 핸드폰을 목양실에 놓고 왔는데 예배를 드리려고. 우리 어른들도 지금 다 핸드폰 다 가방 속에서 다 꺼놨는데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 몇 명만 켜놨네. 음, 목사님도 놓고 다녀. 예배 드릴 땐 핸드폰을 보는 게 아니라 누구를 봐야 할까요? 어, 목사님을 보는 거예요. 어디 보자. 너무 이쁘네. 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한 성도들의 삶의 특징이에요. 술 취해서 노래를 부르는 것은 나의 행복을 위해 부르는 거죠. 내 만족, 내 스트레스, 내 기쁨을 위해 술 한잔 마시고 춤추고 노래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은 술이, 술에 취하는 게 아니라 뭐에 취하는 걸까요? 성령에 취하는 거예요. 말씀에 취하는 거예요. 성령은 취하면 취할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뭘 하게 되냐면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도 술에 취한 사람하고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는데 뭘 하게 되냐면 찬양을 불러요. 찬양을. 근데 나를 위해 찬양을 부르는 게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십구 절을 보세요. 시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우리 교회가, 우리 유초등부 어린이들, 우리 교회가 올해 몇 살이라고요? 백한 살? 어, 백네 살. 와.
백네 살이란 말이죠. 나이가 많아요, 적어요? 어, 세상으로 치면은 꺼부랑 깽깽 나이가 <laughs> 먹었어요. 그런데 교회는 더 젊어져야 되는 거예요. 나이를 먹을수록 더 젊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처럼 중고등부 학생들처럼 마음이 젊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찬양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노래방에서 노래하잖아요. 한 사람이 노래하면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저도 노래방 안 간 지 한 몇십 년 됐는데 막 찬양하면, 노래하면 앞에 있는 사람도 막 깽가리 치고 뭐 이렇게 막, 막 탬버린 치고 하죠? 화답해 주는 거예요. 화답해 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그 노래가 끝나면 체인지가 되면 또 다른 사람이 올라가서 막 넥타이 여기다 매고 막, 막 노래하면 앉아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 아, 박수치고 또 같이 이렇게 화답해 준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똑같아요. 오늘 보니까 주께 노래한 너희의 마음으로 신령한 노래 서로 화답하라 그랬어요. 이게 뭐냐면 앞에서 누군가가 찬양을 하면 막 박수치고 화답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팀이 오면은 그, 그 팀이 하나님을 찬양하면 앉아있는 사람은 멀뚱멀뚱 앉아있는 게 아니라 내 차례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찬양을 같이 마음으로 따라 부르면서 화답하는 거예요. 화답하는 거예요. 찬양도 성령에 취하면 서로 화답하는 거란 말이죠. 아멘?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 잘하나 보자. 오늘 심사하는 거 아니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니까 앞에서 하든 나는 내가 앉아서 하나님의 은혜의 그 곡조와 가사가 너무 좋으면 따라하는 거예요. 따라하는 거예요. 화답하는 거예요. 화답하는 거예요. 우린 술에 취하지 않아도 술에 취한 사람 이상으로 찬양 잘할 수 있고 노래 잘할 수 있어요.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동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가 마음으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은혜 충만함 가운데 서로 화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그런 귀한 찬양의 오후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 자, 아, 이제 우리 이제 시작을 하도록